안녕하세요. 관계 대명사하고 관계 부사에 대해서 이번에는 설명하겠습니다. 관계 대명사, 이런 단어 who, whose, whom, which, that, what 이런 단어들은 접속사 역할도 하고 또한 대명사 역할을 합니다. 접속사 역할을 한다는 것은 이 문장과 이 문장을 연결해 주는 것입니다. 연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매체가 있어야 되겠죠. 그 매체가 a girl하고 she하고 공통 분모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명사가 사람일 때는 who, 사물일 때는 which나 that, 또한 선행사를 포함했을 때는 what을 사용합니다. 관계대명사를 사용하는 이유는 앞에 나온 a girl에 대해서 부연 설명할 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앞 명사를 부연 설명한다는 것은 형용사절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영어를 잘하는 소녀. 관계대명사는 모든 시험, 공무원 시험이나 뭐 수능 시험이나 학교 내신 시험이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출제가 됩니다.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who는 단수 복수를 알 수가 없고, 자, 동사에 그 수를 일치시켜줘야 되는데 S, E S를 붙이는가 붙이지 않는가입니다. 문장이 맞나 틀리나입니다. A girl이기 때문에 단수 선행사가 자, 단수이면은 동사에 S, E S를 붙이죠. 여기에 복수이기 때문에 S나 이에스를 붙여주지 않습니다. 주어가 삼 인칭 현재 단수면은 동사에 S, 이에스를 붙여줍니다. 공무원 시험, 내신시험, 수능시험. 너무 단순하지만 단골 손님입니다. 너무 단순한 게 시험에 나온다고요. 해석을 하지 않으면, 그리고 선행사하고 선행사와 선행사의 동사가 좀 떨어져 있으면 어렵습니다. 선행사하고 관계대명사절은 가까이 있어야 되겠죠. 가까이 있는 명사를 수식해 줘야 되니까요.
자, 주격, 소유격, 목적격. 자, 자, 주격은 주어로 쓰였던 것, 소유격은 소유로 쓰였던 것, 소유격으로 쓰였던, 목적격은 목적어로 쓰였던 것이 매체로 하여 관계의 대명사절로 연결해 주기 때문에 이렇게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라고 명명해 놓은 것입니다. 수식해주는 문장에서의 자, 명사가 관계대명사로 바뀌기 때문에 또 쓰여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who로 바뀌는 거고, 또 who로 바뀌는 거고, 여기에서는 whose로 바뀌는 거고, 여기에서는 whom으로 바뀌는 겁니다. 여기서 whom이 생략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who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사물, 선행사가 동물, 사물인 경우에 또 똑같습니다. 자, 사, 사물일 때 the book하고 공통분모죠. The book하고 it하고 그러면은 book하고 가까이 돼야 됩니다. 수식해줘야 되니까 book을, 선행사를 수식해줘야 된다겠죠. 자, 여기에는 its하고 whose하고 of which는 당연히 its가 바뀝니다. 그런데 자, 봅시다. 어렵게 나옵니다. 시험에 the가 붙습니다. 여기서 of which 썼을 때는 the, the 왜 그럴까요? 자, the cover of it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수식해주거나 한정이면 the를 붙이는 거죠. 좀 어렵게 어렵게 만약에 시험을 출제시킨다면 이걸 내겠죠. 미워요, 미워. 자, 다시 한번 뒤에서 수식해주기 때문에, 이건 앞으로 온 것인가 뒤에서 수식해주기 때문에 명사 앞에 the를 붙여주는 것입니다. 한정시켜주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the book하고 the book하고 공통분모네요. 같죠? 자, which를 쓰고 앞에 the book하고 저 가까이 관계대명사절하고 붙어있고 앞에 수식해줘야 되니까 시험에 맞습니다. 시험, 시험, 시험 볼 때 긴장하고 해석이 잘 안 되고 뭐 찍고 싶으면 무조건 틀리겠죠. The book이 단수기 때문에, 자, 주어가 삼 인칭 현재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 s, es를 붙이는 겁니다. 으아하하. 시험 단골손님 백 퍼센트입니다. 자, 왜? 너무 쉬운 거지만 꼭 나오는 겁니다. 머릿속에 The book이 단수인지 복수인지 그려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즉 해석이 완벽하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that, who, whom, which를 대신 쓸 수 있습니다. 자, 대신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은 또 빈칸 넣기로 시험에 잘 나오는 what입니다. 자, 이건 그냥 영작하거나 해석하거나 그래야 되는 겁니다. What. 자, 그것이 나를 화나게 만든 것이다. 자, 막연하죠? 자, 선행사가 없는 겁니다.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입니다. What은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그가 알고 싶은 것. 자, 그래서 해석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말을 잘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자, 원한 알고 싶은 것. 자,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관계대명사의 두 가지 용법. 제한적 용법과 계속적 용법이 있습니다. 제한적 용법은 앞에 설명했던 대부분 이제 그게 바로 제한적 용법입니다. 바로 앞말을, 앞 선행사를 수식해 주는 겁니다. 자, 설명해 주는 것. 자, 두 아들 궁금하잖아요. 그죠? 어떤 아들? 시인이 된. 자, 근데 계속형 용법은 해석할 때 좀 부드럽게 쉼표가 있죠. 그걸 한번 쉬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들들은 시인이 되었다. 그러니까 그들은, 자, 그들은 하죠. 근데 해석할 때 관계대명사나 대명사를 앞에 나온 명사로 해석하면은 머릿속에 샥 내용이 그려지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것만 잘해도 수능 시험을 보는데 너무 쉽습니다. 자, 완전 꿀팁입니다, 이건. 자, 대명사를 명사로 해석하면은, 해석하면서 해나가면은 해석이 분명해집니다. 그래서 내용이 저절로 떠오르게 됩니다. 두 아들 그리고 그들은. 또 my uncle. 자, 그는 워싱턴에 산다. 그리고 나를 보러 올 것이다. 자, 그런데 and만 쓰이는 게 아니고 but, for 접속사, though 이와 같은 것이 쓰이는 겁니다. 자, 해석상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black dog을 키운다. 그리고 그 black dog은 매우 빨리 달린다. 자, 책을 샀다. 자, 그리고 그 책을 세 번 읽었다.
자, 좋아한다. 좀 궁금하죠, 그죠? 왜냐하면 그녀가 매우 친절하기 때문이다. 그 소녀가 매우 친절하기 때문이다. 자, 여기에서 책을 읽었다고 말한다. 좀 궁금하죠? 그러나 그 말은 책을 읽었다는 것 전체적으로 받은 거짓말이었다. 그러나죠. 여기에서는 but. 관계부사에 대해서 설명. 관계부사도 관계대명사하고 자, 비슷하고 똑같습니다. 단 관계부사는 접속사 and 부사를 대신해 주는 거죠. 그죠? 자, 여기에서 보면은 타운인데 이 타운을 받아주면은 명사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되고 in까지 함께 해주면은 관계부사가 돼주는 겁니다. 에 where's 장소일 땐 당연히 where이겠죠. 자, 시간일 때는 when으로 써주고 똑같이 아 선행사를 자, 설명해주고 나를 기억하냐? 어떤 날 만났던 날. 자, 또 이유 why the reason하고 the reason하고 같죠. 근데 만약에 reason만 쓰면은 which가 되겠죠. for까지 같이 쓰면은 자, why가 되고요. 여기에서도 the day만 쓰면 which가 되고 on까지 같이 쓰면은 when이 되고, 자, 그래서 자, where는 in which, when은 on which, why는 for which 이처럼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자, how 용법은 이게 더 똑같고 the in the way를 이제 how로 바꿔주는 거고, 그런데 the way하고 how하고 함께 안 쓰는 겁니다. 자, 대신 the way that, the way in which 아니면 the way나 how 이렇게 쓰는 겁니다. 한 가지씩만. 관계부사의 주의할 용법. 관계부사도 제한적 용법, 또 계속적 용법이 있습니다. 똑같이 자, station, 어떤 station? Station을 좀 설명해야 되니까요. 자, 우리가 기차를 갈아타야 하는 change 다음에 S 붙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차가 한 대가 아니니까요. 좀 시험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관 계속적용법 똑같죠? 갔다. 그리고 장소니까 여기에서 거기에서 나는 homeroom teacher를 만났다. 자, 대구에 갔다. 그리고 그, 그때 시간이니까 당연하죠. 나는 내 친구를 만났다. 여기 선행사나, 선행사, the reason이나 time이 생략되면 요놈들이 자, 뭐가 되겠죠? 목적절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명사절이 되는 겁니다. 당연하죠? 음, 뭐 생략됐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게 그렇게 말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자, 명사절이 되는 겁니다. 해석이죠? 관계대명사라는 것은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합니다. 이 말을 곱씹어 보면 관계대명사가 거의 분석이 되는 겁니다. 접속사는 한 문장과 한 문장을 연결해주고 대명사는 공통된 분모를 어, 한 모체를 대명사로 대신 해주는 겁니다. 접속사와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 문장과 한 문장을 연결해 주는 겁니다. 자, 관계 부사도 마찬가지죠. 자, 접속사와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시험에 잘 나오는 것, 그것은 꼭꼭꼭꼭 명심하십시오. 시험에 잘 나오는 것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공무원 시험이나 수능 시험이나 학교 내신 시험, 관계대명사가 잘 나온다는 것 다 잘 알고 계시죠? 자, 쉬운 겁니다. 관계대명사 그 자체가 아니고 주어가 삼 인칭 현재 단수일 때 동사에 S, 이에스를 붙이냐 안 붙이냐 그런 거였습니다. 선행사가 삼 인칭 현재 단수일 때 동사에 S, 이에스 붙이냐 안 붙이냐 였습니다. 시제, 수의 일치, 네. 수고하셨습니다.